감사합니다. 각 성도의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우리의 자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내가 선 자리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내가 선 자리가 왜 이런 복이 있는지 알게 하시고 그 일에 대한 동기, 과정, 결과를 묵상하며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나서도 깨닫지 못한다면 그 많은 힘든 시기가 반복되지만 많은 힘든 시기를 겪고 나서 깨닫는다면 그리고 바뀐다면 내 삶도 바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삶을 그렇게 바꿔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창세기 이십칠 장 말씀 같이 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이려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아멘, 아멘. 오늘은 야곱이 도망가는 장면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에서와 야곱이라는 쌍둥이 형제를 낳은 부모가 에서와 야곱이라는 쌍둥이에게 어떤 마음으로 대하냐에 따라서 그의 삶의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죠. 사랑한 게 문제인 거죠. 미워한 게 문제가 아니라 사랑한 게 문제다. 이 부분을 한 번 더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미워해야 문제가 발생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미움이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되고, 그래서 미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정작 미워해서 문제가 아니라 사랑해서 문제가 된 장면을 오늘 보고 있죠. 사실은 미워해서 문제가 되는 건 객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못된 것이 분명해 보이니까요. 근데 사랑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그 사랑이라는 것이 긍정적인 힘을 갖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뭘 하게 될까요? 타인에 대한 부인이 아니라 자기에 대한 부인을 하는 거죠. 나는 사랑한 것뿐인데 그게 왜 문제가 돼? 라고요. 이 말이 참 어렵죠. 차라리 미워했으면, 차라리 잘못했으면, 뚜렷하게 분명하게 나쁜 짓을 했으면 그것 때문에 결과가 안 좋다라고 얘기해도 되겠지만, 나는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라 그냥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을, 내가 사랑하고 싶은 대상을 사랑한 것뿐인데 그게 왜 문제가 되냐고 얘기하는 거죠. 야곱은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한 것이 문제가 되더라는 거죠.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 것이 있죠. 긍정이라 말하는 그 순간에도 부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사랑을 할 때도 그 사랑이라는 겉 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열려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사랑을 해야 됩니다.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근데 잘못된 사랑을 하면 더 나쁜 결과가 올 수 있습니다. 그 편애가 가져온 결과를 오늘 만나게 되죠. 교회는 세상을 미워하고 교인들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도 사랑하고 교인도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해야 될 대상을 명확히 규정해 놓고 사랑해 왔다면 오늘 먼저 회개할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랑해야 될 대상을 내가 좋은 사람, 내게 좋은 사람으로 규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좋은 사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애쓰는 마음을 먼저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쉬우면 우리가 종교생활을 할까요? 그게 쉽지 않으니 우리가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지난 주일날 비폭력 대화를 들으면서 아주 귀한 깨달음을 저에겐 얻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이 비폭력 대화는 우리 성도들이, 그리고 제가 아는 한, 제가 알고 그리고 제가 함께 하기 원하는 이들은 반드시 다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강의이기도 해요. 그날은 세 시간 동안 기본적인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원론적인 얘기, 뭐 나도 다 아는데 뭐 이론적인 얘기, 나도 다 아는 얘기인데 뭐 부부 얘기 맨날 그것만 해. 그런 거 다 내가 부부 생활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 그거 모르겠어? 라고 할 수 있는 얘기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배운 한, 한 십칠 주 동안 배웠는데 배우면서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구나. 그리고 내가 참 잘못해왔구나 라는 걸 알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좀 바꿔야겠다. 아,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좀 듣고, 아, 지금까지 내 문제가 뭔지 좀 알고 그걸 좀 고쳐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어, 동일한 강의 때 나온 얘기긴 했지만 그러나 그 단어가 저는 마음에 다시 한번 남았어요. 전쟁이 나면 전쟁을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갈등의 시작이 뭘까라는 질문이었어요. 기억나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갈등의 시작은 거기선 그렇게 표현을 했죠. <laughs> 사실은 어떤 뭐 잘못과 잘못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 갈등의 시작의 요인을 봉합하는 방법을 얘기하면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갈등의 시작이 왔을 때 그것을 봉합하는 방법, 전쟁을 끝내는 방법이라고 얘기하며 했던 얘기, 전쟁이 일어나면 여섯 살 아이에게 그 일을 맡기면 된다고. 갈등이 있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창의성이 없기 때문에. 꼭 그거 아니면 안 된다고 여기기 때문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왜 싸울까? 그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거 외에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싸우게 되는 거죠. 근데 여섯 살 아이에게 전쟁을 맡기면 그 전쟁이 쉽게 풀린다고 얘기합니다. 왜? 그거 외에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 말을 듣는데 갑자기 머릿속에 확 와닿는 상상이, 상상이 그런 상상을 하게 됐어요. 모래성을 짓는데 큰 애하고 작은 애가 아이 때 해변가에 가서 모래성을 잔뜩 지었어요. 그러면서 큰 애가 높이 쌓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큰 애는 쌓는 걸 좋아하고 둘째는 파는 걸 <laughs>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요. 큰 애는 쌓고 둘째는 파고 근데 어느 순간에 둘째가 파놓은 걸 큰애가 덮어버려요. 그리고 큰애가 쌓아놓은 걸 둘째가 무너뜨려버려요. 그리고 막 화를 내고 짜증낼 줄 알았는데 그냥 깔깔깔깔 웃으면서 서로 그냥 끝났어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그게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였고 그게 묻히면 안 되는 거라는 건 인간의, 아니 더 정확히는 어른들의 생각인데 아이들은 그래도 돼가 되는 거죠. 그게 창의성이죠. 또 다른 방법이 있어라고. 사랑도 마찬가지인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 일방적인 사랑이 온전히 희생하며 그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만이 진짜 사랑이다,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오늘 본문 얘기인 거죠. 에서와 야곱을 키운 이삭과 리브가는 그런 사랑을 주고 있었거든요. 일방적인 사랑이고 희생적인 사랑, 온전한 사랑처럼 보이는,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데 에서가 잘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서가 잘못했다고 말해야 되는 거고, 야곱이 잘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못했다고 말해야 될 부모가 정작 에서가 장자권을 소홀히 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질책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잘못됐다 말해주지 아니하고, 그리고 네가 장자이긴 하지만 육적으로 영적으로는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도 이루겠지만 그보다도 야곱을 통해 이룰 것이니 네가 야곱을 좀 잘 도와줘야 돼 라고 얘기해 줬어야 되는 게 정상. 근데 반면에 야곱에게는 지금 그렇게 형을 속이면서 아버지를 속이면서 그렇게 축복받는 건 바른 방법이 아니야 라고 알려주는 게 진짜 사랑이었다는 거죠. 사랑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잘못 해석해왔던 것들, 그냥 부정이면 잘못된 것이고 긍정이면 무조건 긍정이라는 착각들 버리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 말이 그래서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십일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사십일 절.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줄 쳐놓을게요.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라고 돼 있어요. 뭐예요? 복을 빌어줬는데 복을 빌어주는 걸로 말미암아 무슨 일이 일어난대요? 읽어봅니다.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미워하게 됐대요. 복을 빌어줬는데 그 복 때문에 야곱을 미워하게 됐고요. 그리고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기도 줄쳐놓게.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을 하자 그것 때문에 미움이 들어왔고 죽음의 위기가 야곱에게 닥치게 된 거죠. 뭐죠? 네, 오히려 재앙이 임한 거죠. 왜 일이 꼬일까요? 왜 하는 일마다 이렇게 꼬일 것 같으세요? 당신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는 일마다 안 돼요. 하나님, 왜 그래요? 좀 하는 일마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왜 하는 번번 이렇게 꼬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긍정적인 것들도 있죠. 잘 될 때도 있죠. 근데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일까요? 야곱 같은 경우일 경우가 있습니다. 복을 찾아 하고 생하고 있는데, 헤매고 있는데 정작 그 복을 취하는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이죠. 일이 꼬였을 때 이 일이 꼬인 이유가 하나님이 그를 택하셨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기 위해 하나님은 일이 꼬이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내 머리와 내 꾀로 잘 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죠. 인간적인 승리가 아닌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기 위해 자기 머리의 꾀가 그리고 자기 머리로 꾸민 일이 잘 되지 않게 하면서 하나님은 그가 나를 택하셨음을 알게 하십니다. 부모가 가져온 결과는 뭘까요? 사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어떤 주석책이 이렇게 써 있어요. 일이 꼬이고 나서 잘못된 일을 만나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그를 택하신 이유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은 못된 짐승이 나를 해치 못하고가 아니라 못된 짐승이 나를 해치게 한다. 에서가 완전히 짐승이 돼버렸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단어를 보면서 그 생각이 했어요. 안전장치를 풀어버리시는구나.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계획하고 준비했는데 내 생각엔 그게 사랑이고 그게 정직이고 그게 공인 줄 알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일이 꼬였어요. 그땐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아, 부정만 잘못 판단하고 악을 품고 한 것만 일이 꼬이는 게 아니구나.
잘하려고 하는데도 꼬일 수가 있구나. 근데 그 잘하려고가 문제가 됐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 일이 꼬였을까라는 질문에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인간적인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위해 내 머리로 내 꾀로 잘 살지 못하게 하려고 내 일을 꼬우시는구나 라고 인정하며 여러분의 안전장치가 풀렸을 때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선포하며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안전장치가 풀렸을 때 아, 어떡하지? 라는 생각보다 왜 이 일이 꼬였는가를 생각하는 우리 되게 하시고, 어찌 보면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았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으로 복을 취하는 것을 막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를 보여주고 나의 꾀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잘 살게 하기 위한 과정인 줄 믿사오니 잘못된 사랑, 잘못된 의 제거하게 하시고 바른 사랑, 바른 의가 드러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들어가겠습니다.